네, 안녕하세요. 온봄TV 김남리고요. 오늘은 케겔 운동하는 거 좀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 보통 이제 요실금 환자분들한테 케겔 운동 권하게 되는데요. 요실금도 종류가 다양해요. 어, 크게 나눠보면은 복압성 요실금이 한 가지 있고요. 그리고 절박성 요실금이 있어요. 그리고 또 케겔 운동을 권하게 되는 어, 질병 중에 하나는 과민성 방광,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는데요. 우선 더 간단하게 복압성 요실금은 뭐 기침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무거운 걸 들거나 뭐 점프를 하거나 이럴 때 이제 배에 힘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어, 소변이 찔끔 이렇게 새는 거를 이제 복압성 요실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절박성 요실금은 어, 내가 조금 전에 소변을 받고 그리고 소변을 다시 보겠다라고 의식을 하는 순간 소변을 참지 못하고 어, 화장실까지 가기 전에 이제 소변이 새게 되는 이런 걸 보통 이제 절박성 요실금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과민성 방광은 어, 보통 방광은 이백오십 씨씨 정도 방광에 차야지 이제 화장실에 가야 돼 라고 소변을 봐야 돼 라고 이제 신호를 주게 되는데요. 어, 소변이 별로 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화장실에 가라고 나에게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과민성 방광의 어, 증상 이게 되겠고요. 어, 그래서 이런 과민성 방광 환자분들은 이제 약물 치료를 우선은 권하고요. 어, 쉽게 말해서 소변을 내가 조금 더 방광에 담아둘 수 있도록 하는 약을 어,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거는 케겔 운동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케겔 운동은 어, 뭐 홈쇼핑 같은 데에서 기구를 또 많이 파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그게 효과가 있는지는 사실은 미지수예요. 사실 저는 조금 물음표예요. 이게 가격이 싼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아, 우선 케겔 운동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변을 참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질과 그 요도 근육을 이렇게 음, 수축시키면서 그 근육을 단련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골반 저 근육을 이제 케겔 운동을 통해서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항문을 꽉 조이는, 조이는 거를 해보시고 점점 앞으로 요도까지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해서 십 초를 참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루에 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해주시면 확실히 어, 요실금, 요실금이나 과민성 방광에 도움이 돼요. 케겔 운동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힘드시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냐, 난 도저히 감이 안 잡힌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이제 병원에 오셔서 좀, 좀 도움을 받아서 케겔 운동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티비 화면을 보면서 내가 어, 어느 부분에 힘을 주고 있는지, 어, 뭐 힘을 주지 않아야 될 곳에 힘을 주고 있는 건 아닌지 이렇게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정확한 곳에 힘을 주도록 어, 인지할 수 있고 어디에 힘을 줘야 되는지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렇게 병원에 오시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기계가 있어서 그런 거 보시면서 하는 것도 도움이 훨씬 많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뭐 매주 한 번씩 오셔서 꾸준히 하실 수도 있지만 뭐 한 세네 번 해보시고 아, 내가 감을 잡았다 라고 하시면 집에 가셔서 그대로 어, 하루에 일정한 시간 정해 놓으시고 그거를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내 건강도 좋아지고 약도 끊을 수 있는 어, 사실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거든요. 케겔 운동을 하는 병원에 오시면 케겔 운동을 하는 기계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티비 모니터를 보면서 그냥 옷 입으시고 배에다 벨트 같은 거 하나 어, 이렇게 하신 다음에 티비 모니터 보시면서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도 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건 속옷을 탈의하셔야 돼요. <laughs> 질 안에다가 어떤 기구를 넣, 감지하는 기구를 넣고 그것을 어, 이제 티비를 보면서 확실히 힘을 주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도움을 좀 받으셔서 어, 호전에 도움이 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강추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그래서 케겔 운동은 정말 일상생활에서도 뭐 우리가 뭐 헬스장이나 이런 데 가지 않고서도 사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또 날씨가 점점 더워지잖아요. 그래서 뭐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도 많이 나고 그래서 요즘 요럴 때 이제 환절기, 환절기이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언제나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